엄마, 좋은 꿈 꿨어?
응, 응,
엄마, 좋은 꿈 꿨어?
응.
엄마 다시 오냐 오냐 알아 따라 꿀꿀꿀 꿀꿀. 어, 말하다. 나도 너 먹을래. 나도 시방 먹을래.
기다려줄게.
꿀꿀꿀꿀꿀꿀꿀꿀. 눈물이 떨어져요. 바라지 기 기러기 흰상개미
우유도 줘?
흰장 우유도 주세요. 우유도 주세요.
오늘 까투리 보러 갈 거야. 꽁지랑 마지랑 다 볼 거야.
까투리 만나날 거야. 엄마, 발 아팠어?
응.
<laughs> 엄마, 다쳤어?
어때 이거? 맛있지? 핀핀 핀핀.
네, 엄마. 네, 엄마.
사탕 먹었니?
아니요.
정말이니?
네, 엄마. 하영, 하영, 내 엄마. 하영, 하영.
없는데? 물 줄게.
엄마 최고야. 엄마 산다. 엄마 산다.
엄마 커피 좀 타와야겠다.
이거 물 다 넣었어요.
뭐야 그게? 그게 왜 그렇게 했어? 뭐야? 빵에 물 말아먹는겨?
엄마 커피 마셔? 아니. 엄마 이거 해봐.
엄마 이거 해줘. 코리아, 오, 흰색 코리아, 오, 흰색 코리아, 오, 오에, 도레, 도리.
어이, 어이, 어이.
하야 인구, 하야 인구.
민구.
엄마가 둘이 골라주세요. 이거 그러면 안 돼. 이거 까투리 색친 거 아문다. 내가 골라줄게, 까투리. 기다려.
까투리 보러 갈 사람.
네, 네, 선생님. 선생님. 아빠 맛있어?
음.
손잡고, 야, 손.
가자.
응, 엄마가 운전할 거야.
엄청 거야.
우선 똑바로 대 다시. 끼는 어.
안 맞아?
맞아요.
다 안 왔어, 아영아. 엄마 주차 끝날 때까지 온 게 아니야.
까돌이.
까투리.
엄마 옛날에 여기서 알바했었는데.
까투리. 사주세요. 꽁지 사주세요. 꽁지 사주세요. 꽁지 사주세요. 꽁지 사주세요.
꽁지? 아, 알았어, 알았어. 계산하고.
네, 손.
까줘? 일로 와, 일로 와.
사주세요. 1,000원에. 꽁지도 있네.
<laughs> 마지 온다, 마지. 마지야, 마지 안녕. 마지 가까이 온다. 안녕해줘, 안녕. 가자. 집에 갔어, 다. 아니, 뮤지컬 되게 재밌네요. 약간 걱정했거든요. 어두운 그런 환경이어가지고. 말도 없고 되게 잘 봐요. 생각보다. 집중을 잘해요. 60분인데 저도 같이 재밌게 즐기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
여기 줄이 너무 길어서 포장했습니다.
아빠가 꽁지 뺏었네. 아빠, 내 거 아니야.
어, 아빠 거야.
내 거야. 김 여기다 날라주세요.
평범이야?
응. 하영아.
나는 그때 먹은 평양냉면 한 번 더 먹고 싶었어. 맛있게 먹었어.
그거 맛있어.
그치?
국물 맛있어?
맛있어, 하영아.
국물?
여름에 맛있어.
하영아, 줄거리 좀 말해줘봐.
줄거리 되게 웃겨. 모험을 떠났는데 막 하고
음.
생각 주세요.
꽁지의 꿈이었어.
이거
아, 야, 파리의 연인?
<laughs> 거의 파리.
떨어주세요. 떨어주세요.
나도 생각했는데.
뭐야?
왜? 계란 맛있잖아.
이거 안 먹으면 꽁지 아빠 거임. 뭐야? 뭐 하는 거야? 아빠 거! <laughs> 하영아, 얘 뭐야?
간장
누구야? 얘 누구야?
노란 고양이.
노란 고양이? 얘 고양이 아니잖아.
고양이가 생겼잖아.
케르베로스야, 케르베로스. 머리 감고.
빨고 걸어줘. 수원아 콩지 입을 덮어줘. 내가 구울게.
잘자. 잘자.
콩지 잘 쌌어?
울다 그래? 아니.
아니에요.
울지. <laughs> 왜 울어? 왜? 서러워?
가토리 펜을 똥빼 방인수 야수.
야, 하영아, 배 아프면 저기 앉아있어 보자. 변기에. 응? 배 아프지?
아니에요. 엄마 뭔가 해. 엄마 뭔가 해요.
알았어.
하나 맛있어?
응, 맛있어.
똑같은 거야.
그냥 골라주세요, 그럼.
크롱? 크롱은 눈이 크네, 크롱은. 크랑크랑.
캉캉. 뽑이는 엄청 커서. 얘 누가 이게?
걔 로디래, 로디.
놀이. 애기 엄청 커서. 카토리 먼저고, 항해 먼저 하자. 시험하지? 옷 내려줄게. 됐다. 항해인데.
취해볼까? 변기에?
아빠 왜 그런 거야? 아빠! 아빠, 나가면 안 돼! 조심해야지!
하나, 둘, 셋, 뛰어!
같이 뛰어. 아니, 용성이 쿵쾅쾅 신나뛰어 우리는 선생님.
저 선이 이상한가?
이거 앉아.
여기 앉아? 아이고. 맛있어?
응, 맛있어.
응. 배가 왜 아파? 잘했다.
저희는 나가서 먹으려고요. 이거 들고 가겠대요.
아빠, 내 껐지?
응.
내 거지.
내 껐지?
어.
그럼 놓고 가자, 꽁지.
아니에요.
왜요?
들고 갈 거예요.
완전 까투리 홀릭.
보자, 엄마 까투리. 대굴 대굴.
여기 또 아니에요.
아이스크림 하나 사갈까?
아, 그럴까?
금방 차 안녕해줘. 엄마 꽁지 어딨어? 그런데 꽁지 어딨어? 꽁지.
꽁지 집에 갔어.
꽁지 주세요.
없어.
꽁지 줄까?
꽁지 이제 잊어. 꽁지야, 잘 가.
아니에요.
잘 지내.
아니에요.
보고 싶을 거야.
아니에요.
이제 못 만나.
아니에요.
꽁지 찾으러 가자.
꽁지 찾으러 가세요. 꽁지 찾으러 가자.